문재인 정권 내치뿐만 아니라 외교에 있어서도 크게 두 가지를 잘못하고 있습니다. 외교가 힘을 받기 위해서는 국민 통합이 돼야 됩니다. 강한 외교는 국민 통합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정부는 오히려 이 정부가 앞장서서 한미동맹을 위태롭게 하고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지소미아를 파기했습니다. 그리고 국민 분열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외교 정책이 오히려 거꾸로 국민 분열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자해행위고 또 우리 국민을 협박하는 그런 행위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안보, 외교 가장 큰 목적은 안보입니다. 국가 안보에 있습니다. 지금 지소미아 문제를 일본의 책임으로 내팽개쳐주고 대통령은 동남아 국가 30주년 행사에, 기념 행사에만 지금 몰두하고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외국에서 온 손님 맞이하자는 게 아닙니다. 보다 더 급한 것은 한미동맹을 위태롭게 하고 우리 안보를 위태롭게 하는 지소미아 문제 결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한데 오로지 외국 손님 맞기에 좀 분주합니다. 거기에 또 김정일 위원장 초청하느라고 여러 가지 쇼를 벌였습니다. 정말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지소미아 폐기를 반대하는 황교안 대표를 아세안 만찬에 와달라는 이런 일은 정말 국민 우롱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김정은 위원장을 초청하기 위해서 11월 5일 날 친서를 보냈다고 하는 것이 북한의 발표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내용을 통해서 탈북자 2명이 결국은 서한 초청장의 희생물이 되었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정부는 살인범이라고 강제 북송된 두 사람이 살인범이기 때문에 살인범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분들이 살인범이면 대한민국에서 북한 이탈 주민으로서 보호 대상에서만 제외될 뿐이지 강제 북송 대상은 아닙니다. 강제 북송 여부는 귀순 의사가 있느냐, 남한에서 정말 살고 싶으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이분들은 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초청장의 희생물로 결국은 또 하다못해 특사라도 보내려고 하는 간청의 희생물이 됐음이 확실합니다. 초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 초청 안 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공개적으로 북한이 망신을 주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북한으로부터 그런 험한 욕을 듣는 것은 자업자득이지만 왜 우리 국민들이 자존심을 잃고 이런 모욕감을 느껴야 되는지 이 정부가 정말 반성하고 책임을 느껴야 됩니다.
이제 북한이 소위 안보리 제재, 늘 하는 안보리 제재를 넘어서 군사훈련 중지까지 요구했습니다. 이제는 한 가지를 덧붙였습니다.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간섭하지 마라. 소위 이 세 가지를 통틀어서 적대시 정책을 중지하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북한의 요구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통일부 장관은 미국에 가서 금강산 관광하겠다고 제재 해제해달라고 이렇게 갔습니다. 외교부 장관은 지소미아가 파기돼도 한미동맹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미국으로부터 외면당하고 또 북한에서 무시당하는 그런 우리 이 문재인 정부 외교의 현주소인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